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루폰입니다. 아, 자, 어제 토요일에 이어 바로 일요일. 원래 제가 방송을 월, 어, 수, 금, 일 저렇게 일주일에 사 회 방송하는데 그동안 많이 빠졌으니까, 많이 방송을 안 했으니까, 안 찍었으니까 토요일에 어제 찍었습니다. 자, 일요일 다시 하죠. 자, 어디 보자. 요번에 들고 올 게임은 다이스 이즈 캐스트 라는 게임인데요. 유료 게임입니다. 천구백 원짜리고요. 자, 해볼까요? 계정 게임을 연동할 곳을 선택해주세요. 게스트, 구글 플레이, 네이버. 아, 전 게스트로 가겠습니다. 귀찮거든. 어, 소리를 안 켰네요. 아닌데? 켰긴 켰었네. 어휴. 오. 오. 이게 뭐지? 원래 콘솔 게임이었다고 하던데. 제가 듣기로는. 음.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사람은 그것을 반복하는 사람이다. 조지 산타 아니야? 아이. 물음표가 말하네요. 아닌가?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사, 사람은 그것을 반복하는 사람이다. 조지 산, 조지 산타 야냐, 아, 야나. 어, 나 발음이 왜 이래? 응? 어. 어, 이게 제 캐릭터군요. 음, 기억상실증? 응? 어? 아니, 뭐 이런 게 있어. 근처에 무기를 든다. 타격 가능. 어, 읽어볼까, 이제 그냥? 말로? 사. 주사위에서 나온 수만큼 이동할 수 있고 원처럼 몬스터가 나오니 주의. 아, 이런 게임이었습니까? 아, 나온 수만큼 이동할 수 있어? 아, 에, 귀찮은데 몬스터가 나오면 육, 칠, 팔. 흩어진 기억의 조각을 찾아라. 주의, 내 기억이 아닌 것도 있으니 주의. 라네요. 다 읽었다. 무기를 장착하자. 뭐 이미 들고 있는데 지금 화면에선? 플레이어 메뉴는 인벤토리의 탭과 액션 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전투를 사용하는 액션과 장비를 들을 착용하나 해제할 수 있습니다. 예. 클라크의 검. 메뉴 닫기. 어, 오. 이렇게 바꿀 수 있네요. 이렇게 움직이고. 공격 버튼을 터치하라고? 딱 봐도 이거네. 헛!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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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클라스! 원래 육 나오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
뭐야? 욕먹고 왔는데. 전투에 앞서 배틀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에 여섯 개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중앙의 주사위에 의해 결정됩니다. 플레이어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한 이, 불리한 건 왜 넣는 거야? 이게 이벤트야? 일반 필드엔 자동으로 주사위가 튕겨지고 보스 필드에선 직접 주사위를 튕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토 타겟팅을 이용한 전투를 설명하겠습니다. 몬스터와 가까워지면 방향키에서 손을 뗍니다. 자동으로 타겟팅되어 공격 버튼만 전, 만으로 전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별게 있네. 자, 해볼까요? 흐어! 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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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다운된 적을 때리는 것. 이 비겁함이 나의. 아, 귀찮, 아, 그러면은 재미, 뭐야. 방어력이 강력한 적이 더 강력한 데미지를 주게 액션을 장착합니다. 뭐 액션을 장착을 해? 어. 오. 좋아 보이는군. 응. 핫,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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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 발동 조건이 있나 보네요. 오. 주사위! 삼? 네. 렛맨 보스. 아, 그래봤자 지. 뭐야. 방어 회피 액션? 아, 이거 강력한 보스였어? 좀 큰 쥐인 줄 알았는데. 좀 큰 들쥐인 줄 알았는데. 오, 회피. 회피만 랩. 뭐야, 방어 액션이다. 어. 그 다음에 튜토리얼만 너무 오래 했다. 아, 어? 어떡해. 오. 게이드? 오, 플레이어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몬스터의 상단 방패 표시는 방어 상태를 나타내며 방어 해제를 위해 새로운 액션. 어, 방어 브레이크 같은 거? 오, 충격파. 뭔가 되게 좋아 보이네. 응. 응. 찌르기. 응.
헛! 아이씨. 감히 나의 헛! 차차차 하자 자자자자자자자 헛! 감히 어리석은 어리석은 쥐 따위가. 헛! 헛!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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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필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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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컨! 대신 똥의 컨트롤! 필살! 똥컨! 헛! 나의 발컨을 느껴봐라. 필살! 똥컨! 개똥컨! 구려! 헛! 방어모드! 방어전 데미지 안 달아? 사이드 액션이 뭐야? 아이고. 어떻게 사용해요? 헛! 오, 했어! 뭔지 모르겠지만 했대. 일. 한 번 했대. 포인트가 뭐야? 헛! 해피를 공격해 쓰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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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자 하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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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뭔가 그래픽이 좋아, 뭔가 이게 좋아가지고 잘하는 것 같아요. 느낌은 뭐야, 얘. 어? 검을 든 소녀가 나타났다. 어, 나보다 더 고칼이. 현재 상황을 설명한다. 맙소사 또 기억을 잃어버리다니. 멍청한 짓도 한두 번이지. 어? 또 흩어진 기억을 찾아야 되냐. 이름은 기억하고 있어? 후후. 나의 이름은 루폰. 음. 이름을 물어본다. 아, 레이나. 안녕, 레이나. 난 루폰이야. 음. 음. 아, 미안해. <laughs> 따라 일단 여기서 나가자. 그래. 저거 부수, 딱 봐도 저거 부수면 나오겠, 못 이겠네. 반짝이는 물체를 발견했다. 죽는다. 뭐, 안전제일주의자의 기억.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말자. 경계한다. <laughs> 왜? 경계한다. 아무 기억이나 죽지 말라고. 경계한다. 점점점. 점. 아니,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어? 뭐야? 야. 오, 넥스트 스테이지. 이거 오래 걸리네. 화려해. 재밌어요. 천구백 원 보람이 있군.
아이고. 오, 세이브 존. 오, 장비 레벨. N, S N, R, S R, U R, A R. 이 중에서도 등급 있어. 아닌가, 레벨이었구나. 갑옷 강화, 오. 갑옷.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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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강화? 실, 성공했습니다. 실패도 있어, 설마? 액션 강화! 자, 액션 강화로 데미지 향상, 오케이. 똑같네. 등, 어, 레벨이 달라. 음. 액션 강화. 꼭 이런 구린 스킬. 오. 응. 핫. 오, 싱글 플레이. 어허. 어. 어. 어허. 어! 벌써 십일 분! <laughs> 이제 방송 종료할 시간이. 음. 벌써 방송 종료할 시간이군. 어쩔 수 없군. 여러분! 그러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이 스테이지는 여러분 없을 때 제가 깨야겠군요. 이대로. 어. 자, 제가 다음에 할 때 얼마나 달라졌을지는 모르겠고요. 그럼 이 스테이지는 알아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